Flower sunshine 완벽한 하루 사실 너와 그릴 수 있다면 얼마나.
반갑습니다. 이공일구 학년도 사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강의에 오셨습니다. 저는 수학 가형이고요. 최은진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딱 시험 마치고 와서 아, 한번 볼까 하고 딱 클릭하고 하, 힘들었어 하면서 굉장히 긴장된 상태에서 긴장이 확 풀어진 상태로 아마 저와 마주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이 시험을 잘 봤든 못 봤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거는 내가 이걸 토대로 해서 뭔가 변화를 또 추구하겠다는 거잖아요. 우리 서로 알죠? 음, 그거면 됐습니다. 우리 오늘 본 시험에 대해서는요, 잘 봤든 못 봤든 그거에 대해서 더 이상의 언급은 하지 않기로 합시다. 대신에 앞으로 똑같은 실수는 절대 하지 않기, 오늘보다 다음 시험을 훨씬 더 나아질 수 있길, 그것만 약속하시면 오늘 여러분 정말 수고 많았고요. 그리고 충분히 밥값하고 온 겁니다. 걱정 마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저와 같이 오답 정리하려고 앉아 있잖아요. 제가 오늘 시험 어땠는지 간단하게 총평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전체적으로 제가 느낀 건 이렇습니다. 음, 일 등급을 가르는 고난도 킬러 유형 문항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는 삼십 번 정도. 음, 일 등급 학생들이 절절절절절 멜 정도의 문제가 많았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기존의 사월 학평에 비교하자면 어, 중상 정도 난이도? 미분을 활용한 것들. 그러니까 가장 기본 미분 문제가 아닌 좀 활용법에 관한 문제들 있잖아요. 도함수의 활용. 그 부분의 비중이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 중상 정도 난이도 그 레벨에 있는 친구들은 약간 어려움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계산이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어, 좀 계산이 간단한 풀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걸 고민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정석대로 쭉 가다 보면 계산이 또 많이 복잡해서 시간도 많이 오래 걸렸을 문제들이 좀 보입니다. 그런 것들 감안한다면 아마 예년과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어, 여러분 오늘 시험에 대해서 이제 제가 구체적인 분석을 지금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경기도교육청 주관이었고요. 범위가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 이미 알고 보셨을 겁니다. 미적분 이만 전범위였고요. 나머지는요, 확통은 순열조합 일 단원만, 그리고 기백은 평면곡선 역시 일 단원만 들어갔습니다. 거의 이번 시험은요, 미적분 이를 쭉 아우르는 그냥 쭉 훑는 시험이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니에요. 미적분 이에서 거의 뭐 한 칠십 점 가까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정도. 그러니까 미적분투의 중요한 개념들은요, 그냥 한 번씩 다 훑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따라서 여러분 이번 시험을 토대로 내가 미적분투에서 뭐가 약한지 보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틀렸다. 그럼 그 개념이 약한 거거든요. 거의 그냥 다 훑고 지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 수능에서는 아무래도 이보다는 어, 좀 더 고르게 포진해서 문제를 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 미적분투가 실제 수능에서 비중이 높다는 걸 감안한다면 이번 시험이 충분히 여러분에게 시사점이 있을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단원별, 연도별 출제 빈도를 좀 보시면요. 제가 작년, 재작년에 사월 학평과 비교를 해봤어요. 음, 미적분투는 모든 단원을 다 넣었고요. 확통이랑 기하와 벡터는요, 이렇게 조금 소, 이렇게 쪼개긴 했지만 일 단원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음, 비교하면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십구 학년도니까 올해의 경우는요, 이게 네 문제가 나왔고요. 배점으로 따지면 십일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마찬가지입니다. 다소 요 부분에서 배점 혹은 문항수가 줄었다는 거 좀 보이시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어, 대신에 여러 가지 미분법은 좀 비슷하게 나오긴 했거든요. 세 문제에 구 점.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확 늘었다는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음, 활용 부분이 좀 늘었다는 느낌이 좀 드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적분법은 세 문제가 나왔는데요. 배점은 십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적분법의 활용에서도 또 여러분 두 문제가 나왔고요. 팔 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도함수의 활용 부분, 요 부분에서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좀 보였다. 특히 요 활용 부분에서 이게 아마 여러분 요번 시험에서 당, 그 당락까지는 아니죠. 일 등급과 아닌 걸 가르는 부분이 아마 이 정도 도함수의 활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년에 비해서 이 부분이 늘은 만큼 중상위권 학생들이 조금 더 어려워했을 것 같다. 최상은 아닐 수 있지만 중상 정도 학생들은 어렵게 느낄 수 있었던 시험입니다. 확통 같은 경우는요. 순열과 조합 같은 경우는 어, 두 문제가 나왔고 칠 점이었고요. 분할과 이항정리에서는 네 문제가 나왔고 십삼 점이었습니다. 어, 선생님 좀 잘못 정리했네요. 죄송해요. 쏘리. 바꿔서 정리했어요. 요게 사 점이 네 문제였고요. 십사 점이었고 요게 두 문제였어요. 칠 점. 어쩐지 너무 많이 나왔다 했어요. 기백에서 평면곡선이 네 문제가 나왔고요. 이게 이제 십삼 점 분포로 나왔습니다. 요 세 개는요, 얼추 비슷하게 나왔다는 거 느껴지시죠? 음, 작년 사월도 범위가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순열 조합에서는 기본적으로 나올 것들 다 있잖아요. 뭐 중복 조합, 중복 순열, 뭐 공식 및 활용까지, 그리고 기본적인 순열과 조합 같은 것까지도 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문제가 나왔고, 분할과 이항정리에서도 한 개 한 개 딱 하나씩, 분할 하나, 이항정리 하나 이렇게 냈고요. 평면곡선은 이제 쌍타포에서 이제 좀 고루고루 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확통 기백도 범위가 좁다 보니까 조금 더 세분해서 내긴 했지만 전체 이제 수능으로 가면 아무래도 좀 단원별 포진이 좀 다양하게 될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어, 일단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수능 출제와 조금 비교를 좀 해드리면요. 작년 대수능, 그쵸? 이천십구 학년도, 그러니까 작년 이천십팔 년에 치렀던 대수능하고 비교해 보시면요. 일단 수능은 전범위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적분투와 확통과 기백에서 고루고루 출제가 됐었잖아요. 지금 우리 시험은 미적분투에서 훨씬 많은 비중의 문제가 나온 거 아시죠? 근데 작년에 수능은 이제 전범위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도 수능에서는 미적분투의 비중이 여전히 높아요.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배점으로 따지자면 총 사십일 점을 차지하고 있고요. 나머지 확통과 기백에서는 약간씩 상이하게 좀 다르지만 삼십 점, 삼십 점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킬러 유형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시험도 그랬지만 미적분투에서 주로 킬러 유형이 나오고요. 기하와 벡터는 보통은 이십구 번 정도 문항이 나오죠. 확률과 통계는 많이 어려봤자 이십팔 번 정도 난이도로 나오는데요. 어, 물론 객관식으로 따지면 또 앞선 그 번호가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어, 미적분투가 여전히 어렵다. 음, 그거 좀 감안하시고 좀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특히 미분법 활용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대비를 하셔야 될 겁니다. 어, 확통 문이과 공통문항이 작년에 수능에서 세 문항이 나왔거든요. 난이도를 고려해서. 근데 올해 사월 학평에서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개념을 묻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시면서 기출문제 분석을 하실 때 확통 같은 경우는 공통범위니까 가형 친구들이라도 나형 친구들 문제를 참고해서 공부하시는 것도 확통에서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해서 이번에 확통 나형 문제도 한번 분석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어, 주요 개념 중에 이제 어떤 단원이나 개념들이 좀 어렵게 출제되었나 했는데요. 뭐 말 안 해도 입 아프, 입 아프죠. 진짜 여러 번 말했죠. 도함수에 활용해서 어렵게 출제됐다는 거 여러분 조금 있다가 문제풀이 하시면 아마 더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도함수에 활용해서 삼십 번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작년 대수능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이 어렵게 나왔기 때문에 어, 예상은 했을 거라고는 생각은 하지만 여전히 어, 중요한 그러면서 좀 어려운 개념과 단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빈출 개념은요, 사실 요거를 지금 언급하기는 사실은 조금 범위가 너무 제한적이라 좀 그렇죠. 근데 여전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원에서는 고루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아까 단원별 분석을 이미 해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이할 만한 문항을 몇 개 좀 집어볼까요? 제가 봤을 때 가장 고난도는 삼십 번이었어요. 음. 어, 특이할 만한 점은 이십구 번이 어렵긴 어려웠지만 정답률은 좀 높았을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의도는 좋았으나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거든요. 탄젠트 덧셈 정리 이용하면 되는 거였고.
이 부분은 추후에 기하 벡터에서 공간으로 확장해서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전범위로 확대가 되면. 지금은 미적분 이 문제였지만. 그래서 이십구 번은 문제는 좋다. 그러나 문제가 많이 어렵진 않았다. 킬러 유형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완전히 어려운 건 아니었다는 거. 이십팔 번이 의외로 오답률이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듭니다. 왜냐? 이십팔 번은 확통이에요. 확통이 객관식이 아닌 주관식으로 나왔을 경우에는요. 약간의 실수만으로도 삐끗할 수 있거든요. 틀린 친구들 많을 겁니다. 아주 어렵진 않았는데요. 생각을 조금 잘못해서 틀리는 친구들이 분명히 많이 있었을 거라 예상이 들고요. 오히려 저는 이 부분이 좀 오답률이 높았을 거라고 예상을 좀 합니다. 이십일 번과 이십 번이 여전히 만만치는 않은데요. 이십 번은 합답형 문항. 그런데 그냥 생각을 좀 따라가다 보면 할 수 있는 문제인데 대신에 여기에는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원의 방정식 부분이 약간 추가가 돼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혹시 부실했다면 좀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었던 문제였고요. 이십일 번도 이십일 번 치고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십일 번 치고는 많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고 노력이 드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논리적으로 조금만 따라가다 보면 몇 개 안에서 나와요. 그래서 이십일 번은 어, 삼십 번에 비하자면 많이 어려운진 않았다고는 판단이 듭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이 다섯 문제는 눈여겨볼 만하고 여러분이 조금 고민을 많이 했을 법한 문제입니다. 다소 계산이 이것도 이십일 번도 그렇고 삼십 번도 그렇고 다소 계산이 복잡했기 때문에 이십 번도 약간 복잡했고 그래서 시간 배분에 약간의 난이, 난해한 친구들이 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앞으로도 좀 잘 연습을 해두셔야 될 거예요. 어, 합답형 문항은요. 여러분 이십 번 문항으로 방금 얘기했듯이 나왔고요. 논리적 추론은요. 작년 수능과 마찬가지로 순열과 조합에서 나왔습니다. 십칠 번 문항으로 나왔습니다. 아마 올해 수능이 여러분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 마지막 수능이기 때문에요. 평가원에서 크게 어, 장난을 치려고 한다거나 어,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토대로 잘 분석하시면 될 거예요. 문이과 공통문항은 이번 시험에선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어, 난이도에 대한 얘기들은 제가 지금 계속 계속 누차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학습법을 간단하게만 정리하고 어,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시험을 어떻게 봤느냐도 중요하지만 내가 어느 부분이 약하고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가 더욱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하셔야 되냐. 일단 다음 시험이 바로 다음에 있는 게 유월 모평입니다. 유월 모평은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내 위치를 객관적으로 점검한다는 위, 그런 이제 의의를 가지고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구월에 쓰는 수시 원서 접수에서 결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왜냐면 구월 모평은 아직 성적표가 나오기 전에 원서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여러분이 유월 모평이 자신의 위치를 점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요. 유월까지 내가 그동안 어떻게 공부했는지 내 학습 상태를 점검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울 수 있게 해주는 의의가 있죠. 또 하나는요. 수능은 나는 이렇게 출제할 거야. 올해 평가원에서 이렇게 사전 예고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수능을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출제 경향을 파악할 수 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꽤나 중요한 시험이죠. 여러분이 이제 오늘 이후에 보게 되는 가장 큰 시험이 바로 이 유월 모평입니다. 이걸 대비하셔야 돼요. 그런데요, 가장 중요한 시험이라고 생각은 들지만 이걸 준비한다고 생각해서 지금까지 공부하던 패턴을 잃으시면 안 돼요. 그냥 공부를 쭉 그냥 하던 대로 하시는 거예요. 유월 모평을 준비한다고 해서 유월 모의평가에 해당되는 기출문제집만 골라서 계속 푼다든지 이런 게 큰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우리는 큰 목표는 수능인데 그 중간을 거쳐가는 중이기 때문에 내가 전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거를 그 시기에 맞게 그냥 마무리만 계속 잘하면서 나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유월 모평을 신경 써서 시험 보라는 의미예요. 그만큼 중요한 시험이니까. 그래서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우선은 진도를 못 나간 게 있으면 무조건 빼셔야 돼요. 보시면 알겠지만 기백은 이십구 번 한 문제만 어려워요. 확통은요, 진짜 운이 없으면 다 같이 틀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구 번, 삼십 번으로는 잘 안 내죠. 보통 이십팔 번 정도에 그치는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기백이나 확통을 아직 내가 진도를 못 나갔다면 뒷부분에선 분명히 쉬운 문제가 많이 나올 텐데 그런 걸 줄줄이 놓치는 셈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진도를 안 나갔다면 그것부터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진도를 다 나가지 못한 교과는 진도부터 나가셔야 되고요. EBSi 강의나 교재로는 수능 개념 여전히 늦지 않았으니까 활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은요, 어, 그리고 나서는요, 이제 개념과 기출과 실전으로 나눠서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를 하시는데요. 일단 여러분 연계 교재인 수능 특강 교재 강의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수능 특강으로 개념에 대해서 핵심 유형들이 있잖아요. 그걸 자꾸 트레이닝을 하세요. 어, 더불어서 이제 학교에서 내신도 같이 수능 특강으로 시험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내신도 같이 대비한다는 의미에서 수능 특강 중에서도 내신 만점 수능 특강 이용하시면 아마 여러분이 약간 변형된 수능 특강 문제를 풀어볼 수도 있고 수능 특강에서 조금 더 중요한 문제를 선별적으로 풀어볼 수도 있는 기회가 돼서 여러분이 적당히 잘 이용하시면 아마 수능 특강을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습니다. 기출문제는요, 끝까지 가야 된다고 제가 누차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미 유형화된 문제에 대해서는요, 이 알고리즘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였고 그 알고리즘을 트레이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매번 나오는 문제들은요, 안 틀려요. 거기서 그냥 왔다 갔다 나오는 거니까. 그 트레이닝은 기출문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출의 미래 같은 강의나 교재 혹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출문제집도 좋으니까요. 꾸준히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푸셔야 되고요.
어, 수능 완성은 유월 중순 정도에 나올 겁니다. 수능 완성까지 가기 전에 여러분 요 두 가지 개념과 기출을 좀 반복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고요. 수능 완성은 내가 만약에 진도를 못 끝냈다면 서둘러 보실 필요는 없어요. 출간되는 날짜가 그런 거지 칠월에 봐도 좋고 팔월에 봐도 좋아요. 늦지 않습니다. 문제만 쭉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유형별로 문제 연습을 실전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수능 완성까지 오면 연계교재까지 해서 대략적인 수능 준비가 끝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잘 개인의 그 학습 상태와 과목별 학습 상태에 따라서 잘 배분해서 여러분이 계획을 세워주시길 바라고요. 거기에 유월 모의평가의 범위, 시험 범위 있잖아요. 그 범위를 참고해서 계획에 좀 반영하시면 더욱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까지 드네요. 어, 최상위권 학생들은 아무래도 킬러 문항을 좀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킬러 문항 특강이라는 교재랑 강의 나오거든요. EBS에서 요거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문제들 집중적으로 연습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거 활용해서 하루에 정해진 시간을 많이 고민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요. 지금에 와서 여러분이 개념을 처음부터 다시 두꺼운 교재를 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개념 같은 경우는요. 내가 구멍난 개념이 있다면 문제를 풀다가 그 부분에 해당되는 개념만 역으로 들어가서 거꾸로 메꾸는 학습이 가능해요. 여러분이 보셨던 개념서로 거꾸로 보셔도 되고요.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예를 들어 기출문제를 풀다가 자꾸 틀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개념 교재로 보셔도 되고요. 해서 개념을 역으로, 거꾸로 역학습을 하는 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개념은 이제 다 봤으니까 끝이 아니고요. 구멍난 개념들을 여러분이 역으로 메꾸는 연습을 지금부터 이제 수능 보는 그날까지 쭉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즐겨 읽는 책 중에 한 멘트를 제가 따와봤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사람을 비웃지 마세요. 경험을 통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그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또 반성하고 있고요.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시험 힘들었죠. 근데요, 오늘 시험 아, 이미 못 봤는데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 아니고요. 여러분 이 시험을 토대로 해서 시험 성적은 잘 안 나왔으면 어때요? 이걸 토대로 다음에 더욱더 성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 진짜 목표는 수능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제 말에 힘을 얻어서 다시 한번 열심히 해야겠다는 계획 세워주시길 바라고요. 우리 본격적인 문제풀이는 일 부부터 시작할 거예요. 얼른 끄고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일 부에서 뵙겠습니다.